비트코인은 약 일주일 전 말씀드렸던 하락이 나와주었고, 저는 앞으로 말씀드렸던 대로 비트코인 롱 포지션 매수에 들어갔습니다. 이제 앞으로 저의 전략은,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트 갱스터입니다. 2024년도 마지막 영상입니다. 벌써 한 해가 지났고 오늘이 지나면 새해가 시작되게 됩니다. 올해도 빠르게 지나가지만 정말 쉽지만은 않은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2024년도 1월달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되고 2024년도 4월달 비트코인 4차 반감기가 진행되었습니다. 그로부터 횡보기간은 총 237일, 8개월을 넘게 지루한 횡보기간이 있기도 했었죠. 2024년도 11월달 미국에서 대통령이 트럼프로 확정되면서 긴 횡보를 마치고 비트코인이 다시 상승을 시작했고, 가장 최근 2024년도 12월달이었죠. 계엄으로 인해서 국내 거래소가 마비되면서 국내 차트 또한 망가지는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모든 게 다 지나고 나서 보니까 2024년도는 비트코인이 최종 플러스 195% 상승하면서 1억이라는 상징적인 숫자를 돌파하는 의미 있는 한 해가 되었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2025년도 역시도 쉽지만은 않겠지만 같이 여러분들이랑 하나하나 이겨내면서 분석하고 시장을 잘 대응해 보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짧게라도 그동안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린다라는 말씀 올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서론이 길었었기 때문에 결론은 빠르게 요점만 정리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부터 비트코인은 12월 17일에 나왔던 고점을 다시 돌파할 것이라는 관점으로 시장을 분석했었습니다. 그 안에서의 매수 관점은 12월 20일에 나왔던 저점 자리인 92,232달러를 깨는 구간에서 비트코인 롱매수 관점이었었고, 오늘 오전 6시 46분 가장 빠르게는 비트갱스터 관점 공유방에 진입에 대한 브리핑을 남겨드렸었습니다. 보시듯 영상보다 좀 더 빠르게 브리핑이 필요한 부분은 제가 직접 운영하는 관점 공유방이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보셔야 브리핑을 전부 다 받아볼 수 있습니다. 오늘 유튜브 고정 댓글에 입장 링크 게시해 두었으니까 아직 관점 받아보지 못하시는 분들께서는 입장하시고 브리핑 늦기 전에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다시 비트코인 관점으로 돌아오면 현재 구간이랑 동일하게 볼 수 있는 차트 구간은 2024년도 10월달 차트입니다. 공통점은 하락에서 거래량을 터트리고 그 거래량을 기준으로 하락이 멈췄다는 점. 현재 차트도 동일하게 가파르게 내려왔던 이 하락에서 거래량을 터트렸고 저점을 낮추는 속도를 낮추면서 매도 압력이 감소했다는 점. 동시에 거래량이 터졌던 구간을 터치하면서 새로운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반등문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을 보였고, 현재 구간에서도 92K 구간을 기준으로 해당 자리에 터치할 때마다 거래량을 터트리고 강하게 반등, 거래량을 터트리고 반등, 현재 구간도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반등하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7일 전 영상에서도 해당 자리를 한 번 더 깨는 이 구간에서 동일하게 거래량을 터트릴 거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죠. 그럼 다시 2024년도 10월달 차트를 분석해서 확실하게 추세가 전환이 되었던 구간을 조금 더 확실하게 구간을 분석해 보게 되면 고점과 고점을 이은 추세 라인에서 저항받고 계속해서 돌파 시도했을 때 결국 돌파하면서 하락이 시작되었던 구간을 돌파하는 상승분이 나와주었습니다. 현재 차트에서도 동일하게 고점과 고점을 이은 추세 라인을 돌파하는 구간에서 추세 전환이 되는 구간이다 라고 판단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 그 말을 다시 하면 지금은 아직까지는 흰색 추세를 돌파하기 전, 다시 말해 추세 전환이 나오지는 않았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자리를 선점하는 구간인데, 선점에서는 남들보다는 조금 더 좋은 평단이라는 장점이 있지만 그만큼 저점을 조금 더 낮출 수 있다라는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저는 그 구간을 하단으로는 85K를 이탈했을 시 손절, 상승이 나온다면 2차 목표값은 12월 17일에 나왔던 고점 자리를 넘기는 값으로 잡고 있습니다. 하단으로 하락폭은 7.8%, 상승으로는 16.9%, 충분히 상승해서 손익비가 좋은 싸움이지만 저는 85K를 기준으로 내려오는 구간에서 비중을 조금 더 받아볼 생각입니다. 사실 지금이 당장 바닥일지 아닐지는 그 누구도 알 수 없기 때문이죠. 결국 저는 앞으로는 85K를 깨기 전까지는 비트코인은 매수하는 방향과 상승의 움직임으로 볼 생각입니다. 손절가를 제가 85K로 둔 이유는 일봉상 전고점을 돌파한 이후 급등으로 올렸던 자리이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매물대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매물대가 없다라는 건 급등으로 올렸듯이 다시 또 급락으로도 충분히 떨어질 수 있다라는 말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85K를 이탈하고 내려오는 구간에서 이탈하고 내려왔을 때 하락폭은 마이너스 12%. 만약에 85K 라인을 이탈하고 하락이 내려오는 구간에서는 저는 손절이 나갈 거고, 만약 여기서 8개월 넘게 매물대를 쌓아온 자리로 캔들이 내려온다면 모르겠지만 만약에 85K를 깨고 내려왔는데 여기서 아래 꼬리를 말고 바로 말아올리는 상승분이 나와준다면 저는 이때는 해당 캔들의 저점을 기준으로 다시 롱 포지션 매수를 진입할 계획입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비트코인을 진입한 다음은 이더리움 그리고 알트코인 순으로 진입 계획을 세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더리움 매수를 보고 있는 구간은 딱 하나입니다. 비트코인이 8개월 동안 저항받으면서 고점을 낮추면서 추세를 만들었던 구간을 돌파하면서 직전의 고점 자리를 살짝 도달하지 못하고 추세를 이탈하는 하락이 나왔었습니다. 이더리움 역시도 3월 12일부터 내려왔던 고점과 고점을 이었을 때 추세 라인을 돌파하면서 직전의 고점 자리까지 터치하는 상승분이 나왔습니다. 현재 동일하게 비트코인이 고점을 찍고 다시 추세를 이탈했듯이 현재도 고점을 찍고 이더리움이 추세를 이탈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과거 비트코인이 다시 추세를 돌파하면서 다시 직전 고점을 넘기면서 큰 상승이 나왔듯이 현재 구간에서 이더리움 역시도 지금의 흰색 추세를 돌파하는 구간에서 1차 매수, 그리고 이 구간에서 빨간색 선을 돌파하고 직전 고점을 넘기면서 과거 비트코인처럼 강한 상승분이 나올 것이다 라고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